오늘의 주인공 알라딘의 어린 시절입니다. 털이 무성하네요. 콜로넬 알라딘의 외동아들인 알라딘은 생일 파티도 아주 거창하게 하는군요. 얼굴에 물을 짜내자 바로 죽여버립니다. 알라딘은 자신의 나라 와디아의 올림픽에도 직접 나가는군요. 그런데 출발 신호를 자기가 보냅니다. 실력으로 경쟁자들을 이겨나가는 알라딘. 또 한 번 최고 기록을 갱신합니다. 또 알라딘은 자신의 나라의 대부분의 언어를 알라딘으로 바꿔버립니다. 과연 그는 음성일까요? 양성일까요? 독재 국가답게 역시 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과학자 나달이 자신이 완성한 핵무기에 대해서 설명하자 알라딘은 왜 핵무기의 끝 모양이 둥그스름하냐며 따지기 시작합니다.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나달을 처형시키는 알라딘. 그의 삼촌인 타미어는 나라의 석유를 모두 차지하기 위해 계략을 꾸미기 시작합니다. 타미어가 직접 고용한 킬러가 알라딘을 처단합니다. 가까스로 살아나왔지만 자신의 상징이었던 수염을 잃게 된 알라딘. 그 시간 타미어가 만들어낸 가짜 알라딘이 유엔연설을 준비합니다.
Attempt to say, listen, I'm not going to play by your rules.
하지만 조금 덜 떨어진 가짜인 듯하네요.
And he seems to have a pitcher of urine out.
자신의 오줌을 물병에 받아내는 가짜 알라딘. 시원하게 마셔버리기까지 하네요.
He is now drinking his.
한편 진짜 알라딘은 자신의 유엔 연설을 반대하는 시위에서 조이를 만나게 됩니다. 밤거리를 헤매다 자신이 처형 명령을 내렸던 사람들이 차린 가게에 들어와 버린 알라딘. 가게 문까지 잠궈버립니다. 그때 어디선가 나타난 나달. 나달은 자신이 개발했던 둥그런 모양을 가진 핵무기를 계속 만들게 해주면 알라딘을 도와주겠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세력을 되찾는 과정에서 조이와 점점 친해지게 되고 조이의 가게에서 일을 배우게 됩니다.
Let's get you to work.
친절한 손님 응대는 기본이며 분리수거까지 확실히 해내는 알라딘. 한창 삐뚤어질 나이의 아이도 상냥하게 응대해줍니다. 잠시 짬을 내서 미국을 둘러보는 알라딘과 나달. 그런데 뭔가 평범한 그들의 대화 속에서 듣기 불쾌한 단어들이 들립니다.
أيوه أسامة. بورشة. أيوه nine eleven. Oh, nine eleven is the best. מה שקרה? אני אגיד לך, בוא נעשה בחמש עד אחת.
Five, four, three, two, one.
끝내 수감되는 둘. 뉴스에 방영되는 소식을 삼촌 타미어가 보게 됩니다. 알라딘이 살아있다는 사실에 놀라는 타미어. 알라딘은 조이에게 태어나서 처음으로 위로를 배우게 됩니다. 이건 하찮은 짓이라고 말하려는 순간 그에게 행복이 찾아옵니다.
What sorcery is this?
점점 관계가 깊어지는 조이와 알라딘. 그때 어느 임산부가 진통을 호소합니다.
My wife is in labor.
알라딘은 자신의 경험을 살려 임산부를 도와줍니다. 진동이 울리는 휴대폰을 찾는 알라딘. 하지만 아기를 한 손으로 받을 순 없죠. 할 수 없이 양손으로 임산부를 도와주는 알라딘. 그때 어디선가 휴대폰 소리가 울립니다. 그 소리의 근원지는 작은 생명이 들어있는 곳. 전화로 급한 일이라는 나달. 알라딘은 생명의 통로를 통해 나달과 대화를 이어갑니다. 드디어 다시 자기 자리를 찾기 시작하는 나달과 알라딘. 로프를 이용해 자신이 묵었던 호텔로 넘어가려 합니다. 하지만 갑자기 로프가 끊기게 되고 알라딘은 힘겹게 자신의 호텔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신의 역할을 하던 가짜 알라딘에게 다가가는 진짜 알라딘. 드디어 진짜 알라딘이 연설장에 등장합니다.
What are you doing? This man is an imposter.
No, this
과연 진짜 알라딘은 무사히 이 연설을 끝낼 수 있을까요? 알라딘 역을 맡은 사차 바론 코엔 특유의 개그 연기를 마음껏 볼 수 있었던 영화 독재자. 주말이나 아니면 저녁에 맥주 한 캔 하면서 사차 바론 코엔이 캐리하는 영화 독재자 한번 감상하시는 게 어떨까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